요거 기본 정보 좀 써주셔야 되고요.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예, <laughs> 결혼을 꼭 해야 하나, <laughs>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일단은 제가 좀 눈에 띄는 게, 아이 보느라 매일 전쟁이에요. 예. 저도 오늘 아침 전쟁 같은 하루를 <laughs> 예, 보내고 이렇게 나왔는데, 혹시 이 글을 쓰신 분 어디 계십니까? 손을 들어주시겠어요? 네, 혹시 마이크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예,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지금 조성모 오빠 봐서 지금 네, 약간 흔들리죠, 마음이.
네, 너무 가까이 계셔가지고 심장이 막.
네.
<laughs>
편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저는 6살, 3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82년생 이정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정화님.
학원을 다니는 것 같아요. 둘이서 말 안 듣는 학원.
말 안 듣는 학원.
네, 말 안 듣는 학원을 어디서 다니는지 둘이서 너무 막 말도 안 듣고 하는데 또 너무 예쁘기도 하고 낮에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 갔다 오고 나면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되면서 신랑 올 때까지 신랑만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 네. 예. 아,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아휴, 남 얘기가 아니다라고 하고 계시는데, 우리 조성모 씨도 네, 믿고 싶지 않지만 아이 아빠잖아요.
네.
예, 아이가 지금 몇 살?
5살 아들입니다.
5살.
네. 제가 올해 그 육아 예능 프로에 1박 2일 두 번 2회 출연했습니다.
네.
더 이상 안 나오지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요.
왜일까요?
이렇게 힘들게 아내가 육아를 하고 있는지도 저는 몰랐어요, 실은. 1박 2일 동안 정말 아이와 꼬박 한번 같이 있어 보니까 아, 이렇게 힘들구나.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구나. 정말 반성하는 계기가 됐고 좀 그 다음엔 눈치껏 따르고 합니다. <laughs> 그래도
좀 이렇게 이해해주는 남편이 있다면 저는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82년생 김지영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주변의 지인들은 다 비현실적이다.
네.
약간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일단 남편이 공유다. <laughs> 남편이 공유다.
공감이 안 가요.
아, 그거는 <laughs> 도저히.
공유할 수 없는 사람이죠. 공유할 수 없는 사람이.
그리고 저렇게까지 이해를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남편이 육아에 직접 동참을 하면 이 고충을 좀 이해를 해줄 수 있을 것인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기도 많고요. 그래서 아마 이 세대의 여성들은 아마 나만 이렇게 힘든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상당 부분 많은 것들을 좀 포기하면서 육아를 전담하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한편.
근데 사실 저는 82년생 김지영을 영화는 아직 못 봤고요.
네.
사실 소설을 굉장히 일찍 봤어요. 뜨기 전에.
네.
뜨기 전에 보면서 저는 감흥이 없었어요. 너무 뻔한데? 너무 익숙한데? 소설적인 재미는 좀 덜한데? 직업이 그러니까. 그런데 다 덮고 나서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 62년생 김지영 아니지?
그 얘기는 뭐냐면 20년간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충격적인 거죠. 20년이면 강산이 두 번 변한다고 하는데 근본이 변한 것 같지는 않다. 그 사이에 사실은 굉장히 여성의 지위는 올라갔거든요. 사회적으로는. 우리 그 판도라 상자가 열렸잖아요. 교육을 같이 해보니 여성이 더 우월하더라. 이거 알려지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laughs> 열려버렸네요.
근데 성적대로 뽑기 시작하니까 뭐 여성들이 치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맞벌이가 이제 거의 자연스러워진 분위기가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 세대들은 분업이죠. 남자가 바깥 양반이라 불러가지고 그거 일해오는 거고 안사람이라고 나뉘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안사람이 가사와 육아를 전담하는 체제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세대들은 좋아, 내가 가사까지는 모르겠어. 근데 육아까지 전담하라는 건 이건 말이 안 돼. 웬 독박이야.
일명 독박육아.
그러면서 독박 육아 얘기 나오면서 육아는 공동 책임으로 가자, 이제 이러시는 거잖아요. 사실은 가사와 육아까지 공동 책임으로 가는 게 더 장기적으로 맞겠죠. 그러니까 남편들은 이런 남편들대로 그들의 문화에서 자기들의 과도기고, 여성들은 자기들 문화 안에서 또 과도기인 게 저는 82년생 같았어요. 아, 그래서 서로 좀 갈등이 있겠구나. 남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까 조성모 씨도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뭐 해주는데,
나름 하는데.
예, 왜냐하면 아버지에 비해 보면 훨씬 많이 해주는데, 근데 여자들은 뭘 해줘.
<laughs> 네.
해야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 어떤 세대 간의 갈등 혹은 남녀 간의 갈등이 계속 이제 표출됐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많이 도와주지 못하는 남편입니다. 네. 육아와 또 가정적인 남자들이 TV에 나올 때마다 네, 이제 몸둘 바를 모르고 네, 자리를 피하는 남편인데 남자들은 정말 그래요. 도와준다고 생각해요. 육아를 가지고 내가 도와줘야지. 그러니까 이 말이 먼저 나와요. 같이 해야 하는 건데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아, 내가 좀 도와줘야지. 나도 좀 도와줘야지. 그러니까 실은 이거부터가 조금 시작이 조금 저도 남자이고 남편이지만 미안하죠. 네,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는 뭐 같이 일도 하고 예전처럼 뭐 전담으로 가사를, 그러니까 뭐 전업주부다, 남편은 돈을 벌어야 된다 그런 시대가 이제 아니기 때문에 육아는 같이 해야 한다라는 걸 저도 이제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지금 23개월 아들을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말을 못해서 한참 짜증도 많이 부리고 많이 울고 이런 시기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달래고 있는데 아들 <laughs> 그 남편은 옆에서 같이 달랬으면 좋겠는데 엄마 보고 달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아들 있으니까 싸우지는 못하고 이제 혼자 있을 때 좀 서운하고 속상하고 그랬어요.
사실 육아하면서 여자분들 아마 다 아실 텐데 혼자 이렇게 눈물 훔친 적 있잖아요. <laughs> 그죠? 예. 아이는 나만 낳나? 나만 키우나? 이런 섭섭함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